오늘은 맛있는 홍갓김치를 담을 거예요. 이 홍갓은 정말 톡 쏘는 맛이 일품이거든요. 이 갓은 이 끝을 다 떼버리세요. 이 사이에 흙이랑 뭐 건불 같은 거리 많이 들어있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긴 것은 중간에 한번 탁 떼주고, 작은 것은 이대로 그냥 쓰고. 이 갓은 다른 야채와 달리 다섯 번 정도는 씻어주셔야만이 깨끗하거든요. 두세 번 헹궈 가지고는 절대 안 돼요. 자, 갓을 씻어 가지고 물이 한 소끔 빠지고 나면은 이제 간해줘야 돼요. 자, 여기 갓 간을 때에 무, 여기는 일 킬로그램 반, 일 킬로그램 반을 같이 썰어서 간해 줍시다. 여기 들어가 있는 무는 좀 큼직큼직해야 맛있더라고요. 무를 삼 등분 해서 좀 굵게 굵게 좀 이렇게 썰어주세요. 야, 대파, 대파 여덟 개도 같이 썰어줄 거예요. 근데 요 대파 굵은 것은 따로 치리고, 요 작은 거, 이 작은 것은 이렇게 통째로 좀 큼직큼직하게 넣어주세요. 그러면은 쪽파 넣는 것보다 이 대파가 김치를 담아 놓으면 시원하잖아요. 대파로 담아 놓으면 훨씬 맛있어요. 자, 이렇게 해서 이렇게 큼직큼직하게. 요 갓 간하기는 요 종이컵으로 이 생멸치, 갓김치에는 이 생멸치가 들어가야 정말 맛있거든요. 생멸치 한 컵을 가지고 이렇게 부어 넣어주면 스스로 간해져요. 그리고 까나리 액젓 반 컵도 넣어주고, 이 소금으로 가는 것보다 이 젓갈로 간해 놓으면은 이게 김치가 훨씬 맛있고 담백하답니다. 자, 이렇게 놔두고 양념을 합시다. 맛있는 양념 만들기. 미리 건고추 이십 개를 좀 이렇게 썰어 놨어요. 믹서기 갈기 좋게요. 여기에다가 물 여기 한 컵을 넣어주고, 그리고 밥, 밥 반 그릇을 해서 이렇게 미리 좀 물만 적셔주면 금방 밥이 불거든요. 그래야만이 믹서기 갈면 밥알이 살아있지 않고 잘 갈려요. 이렇게 해놓고 여기에 매실원액 한 컵도 넣어주고, 새우젓이에요. 이렇게 뚝 떠가지고 새우젓이에요. 새우젓 넣어주고, 마늘 삼십 알하고 생강 십 그램, 그리고 청양고추 다섯 개도 같이 넣어주면 김치를 담아 놓으면 아주 시원한 맛이 배가 돼요. 자, 이렇게 해서 이제 믹서기에 갈아만 주면 돼요.
자, 양념을 갈아 놓고 한번 꼭 뒤집어 주셔야 돼요. 그래야만이 빨리 간해지니까요. 그래서 이렇게 꼭 뒤집고 나서는 이렇게 꼭 좀 이렇게 눌러 주셔야만이 금방 간해져요. 이 갓은 적극물에 한 사십 분 정도만 간해 놓으면 이렇게 부드러워지고 딱 김치 담기 알맞게 돼 있어요. 너무 많이 절일 필요 없이 아삭아삭한 맛이 살아있을수록 이렇게 적당히 절이면 돼요. 갈아 놓은 이 양념을 다 부어주고, 자, 이 고춧가루 다섯 수저, 여섯, 여덟 개 넣어야 돼요. 자, 이렇게 깨도 좀 넣어주고요. 자, 이제 이렇게 해서 이제 들었다 놨다만 하면 돼요. 골고루 양념만 묻혀주면 이 맛있고 아주 코를 톡 쏘는 갓김치가 완성이 돼요. 싱거울 줄 알았는데 간이 아주 딱 맞아요. 이 갓김치는 이 무가 또 시간이 가면 갈수록 보라색빛이 나면서 정말 맛있거든요. 그 무를 좋아하시면 더 넣으셔도 돼요. 자, 맛있는 갓김치가 완성이 됐어요. 이 갓김치는 라면과 먹어도 궁합이 아주 딱 맞답니다. 오늘 이렇게 맘먹고 갓김치를 담았네요. 함께 만들어 드셔서 건강한 식사, 맛있는 식사를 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